첫 번째 강연은 풍요로운 은퇴 설계라는 주제로 삼성생명 은퇴연구소 우재룡 소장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우재룡 소장님은 한국펀드평가 대표이사, 한국FP넷 대표이사, 그리고 한국FP협회 제도 도입 및 자격증 개발위원, 그리고 동양종합금융증권 자산관리 컨설팅 연구소장을 거쳐서 현재 삼성생명 은퇴연구소 소장으로 재직 중이십니다. 각종 논문, 언론기고, 방송 출연, 집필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셔서요. 여러분께서도 많이 친숙하실 겁니다. 저서로는 행복한 노후 설계 무작정 따라하기, 펀드 투자 무작정 따라하기, 그리고 투자 설계, 은퇴 설계, 기업연금 도입 방안, 퇴직 설계와 종업원 복리제도 등 많은 책을 또 출간하시기도 하셨죠. 아마 생생하게 오늘 여러분께서 도움 말씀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삼성생명 은퇴연구소 우재룡 소장님의 강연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요일 오후에 과연 누가 이렇게 많이 오실까 했는데 귀한 시간 내줘서 정말 저도 보람이 보면서 여러분 오시는 걸 보면서 굉장히 보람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마 귀한 시간을 일요일 오후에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서 온 만큼 여러분의 삶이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큰 기대를 갖고 오셨죠? 우리나라는 너무 노후에 대해서 부정적입니다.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언론이 발표하는 대로 우리가 노후에 관한 이미지를 만약에 해본다면 돈 없고 지루하고 병에 걸려있고 누군가의 도움이 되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이런 아마 모습을 상상할 수 있을 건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상하게 너무 부정적이에요. 너무너무 부정적이고 준비 안 돼 있고 준비 안 돼 있어도 행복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마치 곧 어떻게 될 것처럼 이야기하고 그 결과 노인 자살률은 세계에서 탁월하게 1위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지루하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을 디자인하는 장소인데요. 한번 오늘 세 개의 강연을 쭉 들어보시면서 정말 멋지게 이게 오시지 않은 분들보다 훨씬 더 행복하게 삶을 디자인하시길 기원합니다. 들어오시면서 책을 받으셨죠, 그죠? 그 책에는 제 강의안이 쭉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메모하지 마시고요. 가능하면 화면을 보시면서 저를 보시면서 생각을 바꾸시고 그죠? 많은 인생의 의미를 추구하시기를, 이게 많은 의미를 발견해내시기를 그렇게 기원드립니다. 제 강의는 뭐 한 시간, 한 10분 내지 20분 정도 진행되는데요. 많은 이야기가 될 겁니다. 먼저 어디서 사실지, 뭐 누구와 어울려 사실지, 무엇을 하실지, 그리고 재무적인 준비란 과연 얼마만큼 해야 우리가 제대로 살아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골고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행복한 노후 생활이란 무엇일까요? 행복의 정의를 아십니까? 만족스러운 거? 마음이 편안한 거? 폴 사무엘슨이라는 경제학자가요, 행복의 정의를 뭐라고 했냐면 참 재밌는 정의를 했는데, 행복의 정의를 욕망과 소유의 그 격차를 뜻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참 좋은 말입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얼마의 삶의 목표, 욕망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갖고 있는 소유는 뭔지, 요 갭이, 요 차이가 본인의 행복과 불행을 결정한답니다. 제가 재산이 아주 많습니다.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욕망이 지나치게 크니까, 클 수 있으니까. 제가 거의 뭐 집밖에 없고 뭐 아이들하고 같이 살아가는, 근근히 살아갑니다. 불행할까요? 아닙니다. 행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삶에 만족하고 그런 다음에 행복할 겁니다. 그래서 행복한 노후 준비란 무엇일까요? 할 때 여러분 대부분 다 돈을 이야기하시는데 틀렸습니다. 돈이 아닙니다. 결국 돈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보실까요? 1980년대 우리나라 사람들의 수명은 짧았습니다. 60세, 63세 갓 태어난 아이들은 50대의 경우 70세 칠순을 못 넘기고 사망하셨죠. 내시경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아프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수명이 아주 짧았습니다. 한 청년 시절 한 25년, 그리고 근로 한 30년 하고 나면 50대 중후반부터 쉬기 시작하면 한 10여 년의 노후 생활이 기다립니다. 아주 짧죠, 그죠? 자녀도 부모를 모시는데 큰 부담이 없고요. 부모 역시 노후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 안 했냐면 모든 걸 다 자녀에게 쏟아붓고 자녀와 같이 지내면 됩니다. 돌아가시기 전날까지 텃밭을 매면 되는 거죠. 손자 봐주고. 치매 걸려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다 집안에서 해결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노후 준비를 하지 않는 민족이었습니다. 하지만 1988년 올림픽을 거치면서요, 갑작스럽게 수명이 늘어나고 선진사회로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현상이 막 태어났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여성들이 교육을 많이 받고 출산율이 떨어지고, 그렇죠? 그 다음에 선진국으로 올라가면서 삶이 빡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집도 사고 자동차도 사고 대학도 다녀야 되니까, 그렇죠? 굉장히 지출이 많아지죠. 선진사회가 지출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노후 준비는 거의 뭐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빠지면서 우리의 노후 준비에 대한 불안감이 시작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노후 준비에서 가장 큰 문제는 말이에요. 수명이 늘어났기 때문에 노후 준비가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핵가족화가 돼가지고 자녀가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저를 돌봐줄 사람이 없어서 노후 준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수명이 늘어나고 자녀가 작아졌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본인의 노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본인의 수명을 몇 살로 생각하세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는 강연 때마다 이 질문을 꼭 공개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같이 저랑 같이 한번 여러분의 수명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75부터 100까지 할 테니까 꼭 한번 수명을 손들어 주세요. 강의할 때마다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오늘 오신 분들은 어떤 분위기일까요? 한번 알아보고 싶네요. 불 좀 밝혀주시고요. 불 좀 밝혀주세요. 누가 누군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 75부터 100까지 할 테니까 손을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손 안 드신 분은 밖으로 불려놓습니다. 불려놓으셔가지고 왜 손 안 드시고 영원히 사는지 꼭 물어볼 겁니다. 그 다음에 손을 드실 때는 좀 책임을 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대충 손 들지 마시고 손 든 나이에는 반드시 사망하기로 하겠습니다. 손 안 들고 사망, 계속 손 든 나이에, 그죠? 안 돌아가시고 계속 사시면 약속 위반입니다. 네, 그래서 한번 웃자고 하는 거니까 한번 부담 없이 손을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내 수명은 75 이쪽 저쪽일 것이다. 네, 한 10명쯤 손 드셨습니다. 내리시고. 괜찮습니다. 이건 개인 의견이니까. 정답은 없어요. 한번 쭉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80세. 자, 주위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굉장히 많이 드셨습니다. 한 40, 50명 내리시고. 85세. 좀 더 드셨네요. 그죠? 예, 여기 85세가 제일 많네요. 한 50명, 뭐 60명 되네요. 내리시고. 자, 이제 이제 좀 고령으로 넘어갑니다. 구박하지 마세요. 네. 자, 자기의 개인 의견이니까 90. 네, 만만치 않네요. 오늘 오신 분들은 30명 정도 손 드셨습니다. 내리시고요. 자, 95. 어정쩡하죠? 네. 괜찮습니다. 10명쯤 드셨습니다. 자, 이제 안 드신 분 불려나오기 싫으면 함께 드십시다. 100 이상. <laughs> 네. 예. 최근에 가장 많이 손 드셨어요. 오늘 하여튼 독특하신 분들 많이 왔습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드셨어요. 네, 이게 아주 반갑습니다. 우리나라에 1000명, 100세 이상은 1820명쯤 됩니다. 저기 뭐 장수군에 사는 걸로 오해하지 마시고요. 서울과 경기도에 36%의 100세 노인이 서울과 경기도에 정교하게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수도권에 살고 계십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참, 손 많이 드셨죠? 자, 실제 답을 볼까요? 정답을 한번 보실까요? 네, 보이시죠? 네, 정답 한번 보시죠. 우리는 사망을 하면요, 반드시 이렇게 정부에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사망된 나이를 보면요, 40세의 경우 보시면 2010년 생명표인데요. 이걸 갖고 이제 국민연금도 매기고 다 매기는 겁니다. 남녀 평균 수명은 82세, 남성의 경우 78.6세, 여성은 85.1세, 돌파했어요, 이미. 신고된 값이요.
2011년 반 전에 신고된 값이 이미 85세를 돌파했어요. 그죠? 남성의 경우 79세인데요. 79세인데 나는 맞췄다 이러지 마세요. 이게 있잖아요. 우리 남성들은 사실 79세면 이게 굉장한 겁니다. 우리가 술을 독주 분야에서는 세계에서 넘버원이에요. 독주 음주량 세계 1위예요. 과일주 빼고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술을 많이 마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수명은, 남성의 수명은 79세 가까이 됐고요. 여성은 세계에서 6번째로 오래 삽니다. 큰일 났습니다. 너무너무 오래 사시는 거예요. 85.1세입니다. 세계에서 6번째로. 하여튼 우리나라 여성들은 경쟁력이 세계적이에요. 뭘 했다면 1위죠. 골프 보세요. 여성들이 훨씬 잘하죠. 양궁 보세요. 여성들이 훨씬 잘하죠. 그죠? 대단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이에요. 그래서 남녀 평균 수명의 차이는 6.5년인데 문제는 이 수명이 멈춰져 있을까요? 계속 늘어날까요? 예, 늘어납니다. 지난 10년간 4.6개월씩 증가되어 왔습니다. 놀라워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예요. 선진국은 3개월씩 증가되고 있어요. 우리가 4.6개월씩 증가되면서 세계에서 최장수 국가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30년에 사망하신다 라고 하면 30년 곱하기 4개월씩 해서 약 120개월, 10년의 수명이 증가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80세나 85세 가장 손을 많이 드셨는데 맞췄다라고 이야기하시면 틀리셨어요. 여러분들은. 평균 수명이 91세 가까이 되고요. 여기다 3살 더하면 91에다 3살 더하면 여성 거죠. 3살 빼면 남성 거죠. 91에다 3살 더하면 여성은 94세 정도, 남성은 88세나 87세 정도 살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근데 손 든 거 보십시오. 90 이상의 손 드니까 막 웃으셨죠. 그죠? 확 줄었죠. 따라서 저희가 설문조사를 해보면, 제가 우리 연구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 연구소의 연구원이 한 34명 정도인데요. 이렇게 쭉 연구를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하여튼 다양한 우리가 조사 결과를 우리가 연구해보면 여러분들은 통상 5살 내지 10살 정도 자기의 수명을 짧게 잡아요. 맞습니까? 한국 사람들은 오래 사는 걸 싫어해요. 말로만 싫어해요. 육체는 오래 가고요. 말로만 싫어한다고요. 그래서 오래 살면 뭐해? 늙으면 죽어야지. 이러면서 오래 살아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명을 5살이나 10살 정도를 짧게 잡고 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자, 여러분들의 이제 노후 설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메모는 많이 하지 마십시오. 책에 다 들어있습니다. 네, 메모 그냥 생각을 하십시오. 생각. 여러분의 노후 설계를 한번 보실까요? 화면을 보시듯이 옛날에 없던 벽돌이 하나 싹 들어왔습니다. 제3의 인생이죠. 서드 에이지가 딱 들어왔는데 30년이에요. 뭐 하시는지 아세요? 여전히 정년은 54세쯤에 정년해가지고 회사에서 나가세요. 우리나라 직장인들의 평균 정년 나이는 뭐 54.1세?
회사에서 54세에 물러나세요. 그런 다음에 한 30년 가까이 뭐 하실까요? 옛날 같으면 한 10년이면 돌아가셨지만 이제는 30년 가까이 뭐 하실까요? 갑자기 그냥 하여튼 정년만 했다 하면, 나이만 들었다 하면, 은퇴를 했다 하면 전부 그냥 남성들은 산악이, 여성들은 좀 직업이 다양해요. 올레길, 둘레길, 뭐 커피숍, 뭐 찜질방 직업이 좀 갈리는 경향이 있지만 남자는 확실하게 한 방향이에요. 전부 산악이에요. 정처 없이 그냥 산을 헤맵니다. 백계산을 헤매요. 백두대간 종주는 기본이에요. 백두대간 종주 한번 올라가 보세요. 거의 뭐 큰 도로가 나 있습니다. 산 꼭대기에. 하도 많이 걸어 다녀가지고. 산이 무너지려고. 이렇게 지루하게 삽니다. 오늘 제 강의의 질문은 세 가지입니다. 돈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하시고요. 돈 이야기 제발 좀 그만하시고, 노후 설계는 돈 이야기가 아니라 훨씬 더 중요한 게 많기 때문에 돈 이야기 조금 이따 하시고, 제 질문이 세 가지입니다. 나가실 때는 꼭 답하고 나가셔야 됩니다. 어디서 사실 겁니까? 누구와 어울려 사실 겁니까? 도대체 무슨 일을 하실 겁니까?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이라는 세 가지 답을 꼭 하고 나가세요. 그죠? 그래서 이 30년의 삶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그러면 설계를 도대체 내가 준비를 몇 년까지 해야 되느냐, 몇 살까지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하는데요. 여러분의 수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재산의 수명과 육체의 수명이 있어요. 이해되세요? 나의 수명과 내 재산의 수명이 있어요. 어느 게 더 길어야 돼요? 어느 게 더 길어야 돼요? 네? 재산, 육체. 재산이 더 오래 살아야죠. 재산 떨어지기 전에, 재산 죽기 전에 본인이 가셔야 돼요. 재산보다 내가 더 살았다. 이걸 바로 장수 리스크라고 합니다. 장수 리스크라 하면 그냥 90을 넘겼다, 100을 넘겼다가 장수 리스크가 아니라 내 재산보다 더 오래 사는 리스크를 장수 리스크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재산보다 일찍 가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남성의 경우 90 설계하시고 88이나 87에 가시고, 하여튼 저는 여러분 가시는 데 있어요. 제 목표는 여러분 가셔야 됩니다. 오늘 제 강의의 목표는 여러분이 가시는 데 있어요. 합리적으로 행복하게 가시는 데 있어요. 여성의 경우 95를 설계한 다음에 92, 3세 가시면 굉장히 보통이죠. 그런데 키가 뭐 좀 작거나 키가 160 이하거나 어깨가 남보다 좁거나 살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 몸이 아주 유연하고 이런 분들은 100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옆에 한번 보십시오. 그런 사람들 종종 눈에 띄시죠? 두툼하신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 100세 시대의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는 거냐? 100세 시대의 건강관리는 담배를 끊으시면 안 돼요. 100을 넘어가 버린단 말이에요.
술 끊고 담배 끊고 아침마다 조깅하시고 가끔 마라톤 완주도 하시고 워낙 몸이 좋으니까 약간만 흥분했다면 완주가 가능해요. 춘천 마라톤의 70대 이상의 완주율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매일같이 산을 다니고. 그러면 100 넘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침에 꼭 삼겹살을 자주 드세요. 그래야 장수 시대의 건강관리법이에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아주 긴 삶의 여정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의 은퇴에 대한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은퇴는 없습니다. 회사에서는 물러나도 절대로 삶에서 은퇴해서는 안 됩니다. 은퇴는 영어로 retire인데요. 아주 재미난 단어예요. Retire. 타이어를 갈아 낀다는 뜻이에요. 은퇴는 쉬라는 뜻이 아니에요. 은퇴는 TV 앞에서 5시간, 하루에 5시간 TV를 보시는데 빈둥거리라는 뜻이 아니에요. 하루에 5시간 소파를 뭉개시는데 그러라는 뜻이 아니에요. 헬스클럽을 2번 나타나요. 아침에 나타나고 저녁 또 나타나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은퇴는. 자기 어릴 때의 꿈을 추구하라는 뜻이지 빈둥빈둥 빈둥빈둥 노시라는 뜻이 아니에요. 세계에서 가장 지루하게 노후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돈이 있든 없든 관계없어요. 돈 있는 사람 더 지루해요. 호텔 사우나에서 그냥 미라처럼 걸어다닙니다. 옆에 사람이 뛰지도 못해요. 뛰면 구박하거든요. 왜 뛰냐 하면서 구박하니까. 전부 미라처럼 걸어갑니다. 대단하죠. 그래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새로운 시대의 은퇴의 설계 개념은, 은퇴의 개념은 절대로 삶에서 은퇴하지 않는 거예요. 회사에서는 물러나도 절대로 사회에서 빠져나가지 않는 거예요. 어릴 때 꿈을 추구하는 거예요. 55세에 간호사 자격증을 땄어요. 어떤 여성분이. 70세가 넘었는데요. 노인병원 중환자실에서 반은 자원봉사 삼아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이런 식으로 하셔야죠. 우리는 은퇴했다 하면 산으로 가지만 외국인들은 은퇴했다 하면 학교로 갑니다. 6개월 내지 2년 배워요. 자격증을 다시 따요. 제가 60세에 박사학위를 따면 여러분 또 뭘 하실 거죠? 늙어서 공부한다고. 몇 년 써먹을 수 있어요? 몇 년 써먹을 수 있어요? 30년을 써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대학 자격증 갖고 몇 년 써먹으셨어요? 겨우 20 몇 년 써먹었잖아요. 그렇죠? 절대로 산을 가서는 안 됩니다. 등산을 줄이세요. 세계 여행을 줄이세요. 그죠? 산책을 줄이세요. 그런 다음 멋지게 인생에 도전하십시오. 이게 바로 우리가 새롭게 추구해야 될 은퇴 모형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행복하셔야 됩니다. 왜 이렇게들 불행하세요? 전부 재산만 이야기하시는데요. 이게 노란색이 재산이고요. 그 옆에 있는 초록색이 가족입니다. 가족과 친구. 여러분 가족을 돈으로 한번 사보실래요? 바겐세일 하고 싶으세요?
절대 못 삽니다. 취미여가. 전부 그냥 약간 가벼운 취미여가 아시죠? 진지한 취미여가. 영혼을 자극하는. 사회활동, 20, 30대와 어울려 사는 멋진 그런 노후생활. 건강관리. 여러분 건강관리 너무 심하게 하시죠? 예, 적당한 건강관리. 이런 것들이 바로 여러분의 삶을 활력 있게 만들 것입니다. 따라서 외국에서는요, 이 노란색의 탐험가형, 자기 인생을 추구하는, 절대로 은퇴하지 않겠다. 쭉 추구하는. 은퇴하는 날은요, 굉장히 축하하는 날이에요. 전부 박수치고 막 부러워 죽어요. 근데 우리는 안 쫓겨나려고 막 그냥 버티다 버티다 그냥 밀려나죠. 네. 왜냐면 할 일이 없으니까. 은퇴하면 죽는 줄 아니까. 그렇죠? 꼭 어딘가는 출근해야 되는 줄 알아요. 교장 선생님을 하다가 경비원을 하는 분이 지난번에 몇 년 전에 TV에 나왔습니다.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에요. 생계형 창업을 하고요. 그죠? 여러분 50대들이 창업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요즘 들어서 우리나라 자영업자는 세계에서 가장 많아요. 인구의 30%가, 경제활동 인구의 30%가 자영업이에요. 자영업은 앞으로 3분의 1로 줄어들 거예요. 노인들이 무슨 그렇게 뭐 10,000원, 2만 원짜리 식사를 합니까? 막 구매력은 떨어져 갈 겁니다. 우리나라 인구는 2030년에 피크를 칩니다. 5200만. 2060년에 4400만, 800만 명이 감소합니다. 순감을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망하기. 여기 앉아 계신 분 그때 다 사망하시죠? 젊은 분들 외에는. 맞죠? 베이비 부머들이 한꺼번에 사망하기 때문에 쭉 사망해 나가기 때문에 장례식은 점점 잘 되겠죠. 이 장례 관련된 비즈니스는 앞으로 3배가 필요하답니다. 화장터가 3배 필요하답니다. 그 정도로 이 1600만 명의 베이비 부머들이 집중적으로 사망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인구는 5200에서 4400만 명으로 800만 명이 30년 사이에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재산은 이 고령화 시대에 맞지 않는 재산을 많이 갖고 계세요. 요즘 혼이 나고 계시죠? 대형 아파트에서, 그죠? 빚을 내서 막 살아가셨던 이런 것들이 이제 혼이 나고 있죠. 그래서 큰 사회적 변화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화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지루하게 살지 마시고 탐험가형으로 자기의 꿈을 추구하면서 변화되는 사회에 추구하면서 사셔야 됩니다. 노인들이 무슨 일자리가 있겠어요? 자영업 말고는 없지 않겠어요? 하지만 사실은 워낙 많은 이제 노인 인구가 생기기 때문에 노인을 누군가가 간병을 해야 됩니다. 노노케어. 노인이 노인을 케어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 비즈니스는 지금의 3배 이상이 필요해요. 그렇죠? 색다른 사회가 열리는 겁니다. 여가생활형을 다들 좋아하시죠? 여기 보시면 미국은 점점 줄어가는데 여러분들은 여가생활형 손들어 하면 거의 한 60, 70%가 여가생활형에 손드세요. 그런 분들은 제주도 해변가에, 제가 항상 농담삼아 그럽니다. 제주도 해변가에 그 뜨거운 해변가에 30년 눕혀놔 버릴 겁니다. 아무 일도 못하게 하고. 그게 뭐 꿈이잖아요. 하와이에다 눕혀놔 드릴까요? 하와이로 갑시다 그러면. 하와이 해변가에 30년간 눕혀놓을. 그리고 의무적으로 매일같이 골프를 치게.
미쳐버릴 겁니다. 여가 생활형은 절대 우리 삶의 목표가 될 수가 없어요. 지루한 여가 생활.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예, 오늘 지금 쉬고 TV를 보셔야 될 시간에 오신 거죠. 네, 대단하십니다. 자기 인생에 투자를 하는 분들이란 뜻이죠.